안녕하세요. 새콤달콤한 산딸기. 이 산딸기가 우리 몸에 엄청나게 좋은 일들을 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산딸기의 좋은 점을 더 살리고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가족에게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째, 생으로 즐기기. 갓 수확한 산딸기는 신선하게 본연의 맛과 향, 그리고 영양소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죠. 둘째, 유제품과 함께. 산딸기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지만 단백질은 살짝 부족해요. 그래서 우유, 플레인 요거트, 생크림 같은 유제품과 같이 먹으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답니다. 산딸기 요거트나 스무디로 만들어 먹으면 맛도 영양도 꽉 채울 수 있어요. 셋째, 주스나 스무디로 갈아 마시기. 산딸기를 바나나 같은 다른 과일이나 채소와 함께 갈아 주스나 스무디로 마시면 맛도 부드럽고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요. 넷째, 잼이나 청으로 만들어 보관하기. 산딸기는 제철이 짧아서 아쉽지만 설탕이나 꿀에 재워 잼이나 청으로 만들어 두면 오래 보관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차로 마시거나 빵에 발라 먹을 수 있답니다. 다섯째, 샐러드나 디저트에 활용하기. 산딸기는 샐러드에 넣으면 상큼한 맛을 더하고 디저트 토핑으로도 아주 잘 어울려요. 닭고기, 발사믹 식초, 견과류와도 조합이 좋으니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. 새콤달콤 산딸기. 그냥 먹어도 좋지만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을 활용하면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산딸기에 좋은 기운 받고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